전우방송.
존경하는 박수천 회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우리 전우들이 많이 궁금해하고 여러 가지 해서 또 찾아왔습니다.
예.
좀 상세하게 좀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뭐 대충 지나가니까 전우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회장님께서 자세하게 우리 전우들한테 좀 알려주셔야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부탁드립니다. 요즘 뭐 임시회장 그 진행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지난 20일 현재 동부지방법원에서 각 소속 변호사, 지역 변호사회에다가 의뢰해서 11군데 변호사회에다 의뢰해가지고 9군데에서 2명씩 추천이 들어와서 18명이 들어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예. 네. 예, 예. 예. 아하.
그러면은 2명은 이제 인천하고 부산에서 안 들어왔거든요.
예, 예.
근데 그게 안 들어와더라도 11명만, 이사 구성원 11명만 충원이 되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예를 인원이 넘쳐납니다.
예. 아. 아하.
거기서 한 7명을 아웃시켜야 되니까는.
예, 예. 그 복수로 추천되었어도 한 사람씩만 여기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고, 그렇죠. 예, 예.
그럼 9명하고, 우리 또 6명.
9명하고, 9명 중에 만약 11명을 채워야 되니까는 예를 들어 서울이나 이런 데 다른 데서 한 사람만 하면 11명 다 채우죠.
예, 예. 예, 예. 아, 그 이 복수로 들어왔으니까.
18명 중에 11명만 채우면 되거든요.
예, 예.
그럼 7명만 아웃시키고 11명하고 임시회장 변호사, 그럼 12명 아닙니까?
아, 그렇게 하고, 예, 예. 네, 예. 네, 예.
또 저번에 신청인 관련된 신청인들 6명이 이사를 추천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분들만 우리 회원들이거든요.
예, 예.
또 변호사들은 내용을 잘 모르니까는 회원들이 와서 이사의 구성원이 되는 거에 좋습니다.
예, 예. 음. 네, 예.
그래, 그게 6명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18명이 구성이 되면은 아마 이번 주 금요일이나 내주 월요일 정도면은 법원에서 지명이 통보가 되지 않을까.
예. 예, 예. 음. 아하, 예.
그럼 요새는 이제 1차적으로 전자 공시를 하고 또 우편으로 배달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당사자들한테 다 보내면은 중앙회에서 그 명단을 보고 또 소집을 하면은 상견례도 하고 이제 임시 이사회 날짜를 이제 회장하고 정할 거 아닙니까?
예. 네, 예. 네, 예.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 임시 이사회는 일주일 전에 통상적으로 통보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 10월 한 초순에 잡으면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사회 안건이 딱 두 건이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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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첫 건은 뭡니까?
차기 회장 선출에 관한 임시총회 개최의 건.
예, 예. 예.
두 번째는
또, 예.
선거관리 규정 개정의 건, 예, 보훈처에서 선거관리 규정이 잘못됐다고 그 빨리 지난 연말까지 고치라고 그랬는데 먼저 본 그 이사 직무대행, 지부장 대행들이 뭐 이리저리 미뤄가지고 그 결국 안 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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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원상복귀 시키는 거죠.
그렇죠.
예.
원상 복귀해야지 더 발전적으로 그 이제 그 토론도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그거 하기 전에 지금 그 회장에 입후보하겠다는 사람들이 뭐 잘 아시다시피 한 6, 7명 정도 되잖아요.
예. 예, 보완시키는 거고. 예, 예. 네, 네. 예. 예. 음. 네, 예.
그러니까 그분들하고도 중앙회가 주선이 돼서 임시회장하고 간담회를 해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떠냐, 서로 의견 조율을 해가지고 그 의견 조율한 걸 가지고 이사회를 개최해야 그 뒷말이 없다.
예. 아하. 그렇죠. 예, 예. 네, 예. 음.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회장 출마도 안 한 사람들하고 미리 임시 간담회를 갖고 할게 회장 출마를 하고 난 뒤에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거는 이제 그 회원들이니까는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예.
그 논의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대개 보면 그 6명, 7명이 그 당사자들이니까는, 예, 그 왜 늦게 그 선언한 사람도 있지만은, 같이 뭐 전우들인데 뭐 저 같이 이렇게 의견을 한 사람보다 두 사람, 세 사람이 의견을 하는 게 더 발전적이니까는 좋은 의견만 있다면은 그렇게 받아들이는 게 좋다.
아, 그렇죠. 예. 네, 예. 당사자들. 음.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근데 차기 후보들이 지금 대충 보면은 한 6명 정도, 7명 된다 하더라도 각자마다 정책이 틀려요, 보니까.
예.
뭐 전투수당을 주장하는 사람, 뭐 포괄적 보상을 주장하는 사람, 뭐 특별법을 주장하는 사람, 뭐 참전급여, 참전유공자법을 뭐 개정을 해야 한다는 사람, 이게 뭐 좀 다들 틀리는데 이게 뭔가 일치가 안 되면은 전우들이 혼란을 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건 제가 그 대표님하고도 몇 번 그 언급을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듯이 물론 그 보는 시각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저는 그 다른 분들이 주장하는 거는 그 사실에 입각해서 그건 실현 불가능한 정책이다.
예, 예. 네.
미안하지만 아주 바로 직설적으로 표현해 드리겠습니다.
예.
왜 그러냐?
아하, 예. 예, 예.
저번에도 언급했지만은 예를 들어 세월호다. 아니 세월호도 했는데 왜 못 해주냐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전우들은 그러거든요.
네. 네, 예.
그럼 정부에서 세월호 사건이 날 거를 대비해서 세월호 법을 만들질 않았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 5.18 사건이 날 걸 대비해서 옛날에 정부에서 5.18 법을 만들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특별법이라는 건 기존에 있던 법 중에 없으니까는 이 특별법이라는 걸 단어를 내서 만드는 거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우리는 이미 2012년도에 참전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 이거에 그 우리는 그 돼 있잖아요.
네, 예. 네. 그게 특별법 아닙니까?
아, 그건 특별법은 아니죠.
뭐 그것도 우리 유공자를 위한 특별법이라고 봐야죠.
유공자법이죠. 아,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지만은 이미 그것도 2012년이 아니라 그 전에 2009년인가 제가 보기에는 2003년 그 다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는 원래 6.25 선배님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법이거든요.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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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죠. 예.
6.25 선배님들.
예, 예.
거기다가 월남 참전자도 여기에 해당된다는 그 조항이 삽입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18조 2항에, 예, 예.
2012년도에. 그런데 요전에 보니까는 그 어느 회장 출마하겠다는 어느 모 후보는 박수천이가 무식하다.
예. 예, 예. 예. 아,
이게 그 6.25 참전자 선배법을 왜 우리가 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아직까지 그 개념이 정립이 안 된 사람이 있더라고요.
저도 그 들은 것 같은데, 그 사람은 우리 참전 유공자법이 6.25 참전자만 해당되고, 우리 월남전 참전자는 해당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그 18조 2항에 우리가 분명히 들어있고, 18조 4항에 월남 참전 유공자도 그 6.25 참전 유공자와 똑같은 조항을 그 같이 적용한다 이래가지고 똑같은 법을 하나 가지고 두 개가 됐는데, 그걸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거더라고.
네. 그렇더라고요. 끝나서 네. 동등한 지위를 받는다 이랬거든. 네. 네. 그래서요.
예, 누구라고 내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 전우분들이 판단하시겠지만 저도 그 얘기 듣고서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아, 예. 저도 놀랐어요.
아니 저런 개념도 없이 우리가 지금 무슨 법으로 지금 국가유공자가 된지 모르고 이런.
예, 예. 그러니까. 아, 회장 되겠다는 사람이 우리 조직에 그 맞는 법을, 우리한테 그 필요한 법을 모르고 있다는 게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뭐 그런 그 저 전투수당이나 뭐 특별법을 만든다는가 이런 거는 실현 가능성이 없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왜? 제가 먼저 번에도 어느 그 저 부산 출신 저 김정은 정무위원장이 정무위원 당시에 그걸 불가능하다고 얘기했잖아요.
음. 예, 예.
그 이후에 제가 요새도 많은 그 여야 국회의원들을 그 만나고 있거든요.
예, 예.
만나고 있는데 그분들이 이구동성으로 그러는 거예요.
음.
아니 선배님, 아니 선배님들을 위한 정부에서 만든 참전유공자 예우 법이 있잖아요.
네. 예, 예.
그걸 고쳐야지 왜 특별법을 만듭니까?
그러니까 법이 있는데, 예.
특별법이라는 거 법을 하나 만드는 걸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그걸 왜 자꾸만 그 쉬운 걸로 가야지 왜 돌아가려고 그렇게 가시던 물길로 가려냐.
음, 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저 법안이 4개가 지금 돼 있지만은 지금 3년 반이 되도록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잖아요.
예. 네. 예, 그건 뭐 정치적 이용당한 것밖에 안 되더라고요, 결국은.
네. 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두 번 다시 이제 우리 나이에
예, 예. 예. 예.
진짜 저 한참 후배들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이지만 그 사람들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그런데 거기에 빠지면 안 된다.
예, 예. 새카만 놈들이죠, 뭐. <laughs> 예, 예. 예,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우리 참전 유공자법이 있다는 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이번에 저도 사실은 그 알면서도 그 생각을 못 했어요.
예. 예.
그런데 우리 회장님께서 깨워주셔가지고 아차 싶어서 <laughs> 좀 충격받았는데 그 있다는 걸 알면서도 왜 그걸 우리 생각을 못 했을까요?
<laughs> 그렇습니다.
우리 회장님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laughs> 예. 등잔밑이 어두워요.
보통 생각을 안 하고 특자, 읍자 뭐 이런 거 되면 상당히 대우를 받는 줄 알고 그러는데 그건 큰 착각이에요.
예, 예. 특별한 것만 생각하시. 그런 것 같습니다.
특별이나 우선권이나 뭐 이거 아니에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요즘, 뭐, 바쁘시겠네요. 어떻게 지내십니까, 요즘?
바쁩니다. 예.
<laughs> 예, 예,
시간이 가면 바쁘냐. 왜 바쁘냐? 그 어느 서양 속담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예.
부지런한 어부는 엄둥설안의 어망을 보수한다.
예. 아, 예, 예.
예. 그래야 봄이 해토가 되면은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가듯이.
음, 음, 음. 원래 게으른 저 어부는 뭐 엄동설 안에 고스톱이나 치고 <laughs> 놀러 다니는 사냥이나 다니고 그럴 텐데.
그렇겠죠. 그렇겠죠. 예. 예, 예, 그렇겠죠.
<laughs> 예, 예,
그러듯이 저도 옛날에 그 속담을 보고 아, 맞다.
예,
이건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겠구나. 그래서 마침 제 사무실이 국회의사당 바로 정문 앞에 있으니까는 저는 그 일과가 출근만 하면은 여의도 국회의사당에 가서 의원회관에 가서 여야 국회의원들하고 그 대화하는 게 제 일과입니다.
네, 예. 네, 뭐 바로 뭐 가까운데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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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그래서
아, 예,
우리 그 당신이 국회의원 내년 하고 싶으면은 우리 참전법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걸 고쳐줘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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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별법 있지만 특별법은 그분들이 먼저 그래요. 특별법 되지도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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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참전 유공자법이 있는데 거기다 하면 되죠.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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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내가 온 거 아니냐 당신한테 이 부분을 좀 해서 같이 동료들끼리 해서 이 저 상향이 되면은 빨리빨리 처리할 수 있도록 이걸 좀 도와줘라.
네, 예, 예,
이거를 결국 우리를 도와주는 게 결국은 국민을 도와주고 국민을 도와주는 게 나라를 도와주고 나라를 도와주는 게 보훈정책을 도와주는 거다.
그렇죠. 음, <laughs> 그렇죠. 예.
제가 그걸 강조합니다.
아, 예.
점심 때만 되면 아유 선배님 하지 마.
예. 아, 요즘 시간이 없는데 보니까 이거 10월 말에나 선거가 이루어진다면 11월 초에나 뭐 이제 누가 회장이 나올 거고 그러면 이제 우리 12월 초면은 국회도 이제 뭐 문 닫을 텐데 그 언제 법 만들어서 언제 그 상정하고 할 것 같습니까?
예.
근데 지금 그 전에 지금 회장님께서는 법 상정하기 전에 이렇게 다니면서 이 뭐 활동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제가 되고 싶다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되고 싶다고 해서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이 천지 조화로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그 천지 중에 누구야?
예.
우리 전우 20만 전우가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제 뭐 우리 전우들이 제가 항상 즐거워했듯이 아니 나이 70 넘어서 눈만 감았다 뜨면은 저놈이 사기꾼인지 거짓말인지 다 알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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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여태까지 뭐
예.
대의원들한테 회의 때마다 지회장이나 지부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누구 찍어라 어쩌라 막 그랬지만은 이제는 두 번 다시 그런 이 잘못된 선거를 하면 안 되고, 이제 지금 이제 매스컴이 얼마나 활성화돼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서로 이제 소통도 하고 그러면은 대의원 여러분들이 이제 제대로 판단하셔서 일생일대의 마지막 순간이다.
예. 음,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 그 우리 전우들이 이번에 우리가 제대로 된 리더를 못 뽑으면은 끝난 겁니다.
끝나죠.
더 이상 이제 기대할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이번에만큼은 사심을 떠나가지고 완전하게 공심으로 돌아가서 그야말로 사심 없이 예, 훌륭한 리더, 꼭 일할 수 있는 리더를 뽑아야지 돈이나 받고 뭐 안면 안다, 뭐 내가 경상도다 전라도다 이런 거 지금 따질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죠.
그래서 저는 이런 법도 좀 알고 대인관계도 좋고 국회하고도 참 잘 유대관계 좋고 또 이 저 청와대하고도 좀 교감이 있는 이러한 훌륭한 리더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우리 회장님이 그런 역할을 좀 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근데 뭐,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은
예, 예.
저는 그 40년 전부터, 40년부터 여의도 국회를 다녔거든요.
예, 예. 아, 예. 300명 중에 250명 안다는 그 얘기 제가 귀에 쟁쟁하게 남아 있습니다.
예. 아, 예, 그 얘기죠. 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대개 여당 아니면 야당, 이 양극 중에 하나를 택하지만은 저는 여당도 좋고 야당도 좋고 다 그런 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아, 그러면요.
예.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 뭐, 여당도 국민이고, 야당도 국민이고, 예, 예.
그래서 결국 선진화법을 적용하려면은 여야가 만장일치로 동의를 해야 되잖아요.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는 40년 전부터 이 월참 중앙회장을 준비해왔다.
예. <laughs> 예. 아, 준비된 사수시네요.
네. 뭐 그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정말 그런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하여튼 뭐, 이번에 그 참전 유공자법 개정, 이것을 어떻게 좀 회장님이 되신다면은, 이거 뭐, 4.3, 4월 15일 뭐 선거 전까지 어떻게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그거는 이제 결국은 국회에서 결정하지만은 준비는 제가 다 해놨습니다.
네, 예. 아, 벌써요.
이제 해놨습니다.
아, 준비도 다 해놓고 가서 뭐 로비도 다 하고 계시고.
해놨고, 예. 아니, 최선을 다 해놓은 거죠.
<laughs> 예, 예, 예.
진인사 대천명이 해놨다고 뭐 준비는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갑자기 뭐 시간 없어도 막 허덕허덕 해놓은 것보다 평상심이, 제가 즐겨 쓰듯이 평상심이 돌아 평소에 <laughs> 이런 걸 준비해 놔야 되지 않느냐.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다 준비해 놨기 때문에 뭐 그건 큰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뭐, 참전급여 지금 저기 개정하는 거, 그에 대한 뭐 주 골자는 뭐가 되겠습니까?
예. 참전급여?
참전 유공자법 개정하는 거.
네.
예, 이거에 대해서 주 골자가 뭡니까? 회장님께서 지금 추진하시는 게.
그게 이제 그
명예수당.
참전 명예수당을 현실화시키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참전 명예수당을.
네, 그렇죠.
그럼 참전 명예수당을 어떻게 현실화시키느냐?
네, 예.
우리 전우들 나이에 70이 다 넘었기 때문에 이제 자녀분들 다 혼사시키고 다
네, 예. 그렇죠.
별개 살림을 하니까는, 살림 내보냈으니까는 두 부부가 한 달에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이 정도를 보존해 줘야 되지 않느냐, 국가에서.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것이 지금 뭐, 지금까지 보면은 뭐, 포괄적 보상이니, 뭐, 최저 생계비, 뭐, 유지, 무슨 수준 맞추느니, 뭐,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가지고, 참전 명예수당을 하나만 현실화 시키면은 그 통이 다 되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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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제 그 참전 명예수당은 그런 차원에서 그 이제 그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걸 만드는 거고, 그거고,
네, 예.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 예. 참전 명예수당 지금 30만 원 받는데, 이거 하나만이라도 제대로 정상화 시켜가지고, 한 뭐 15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게 만든다 그러면 제 생각입니다만은, 일단 뭐 기본 생활은 유지가 되지 않겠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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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명의 최소한도, 국가 유공자로서의 뭐라 하나, 그 기본은 유지할 수 있다. 이 생각하는데, 그것보다도 이제, 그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앞으로 필히 하셔야 될 일이고, 예, 앞으로 우리가 사실은 전우들이 바라는 거는 이제 그것도 그거지만은 우리 참전 미지급 급여, 참전 미지급 급여도 우리 그 참전 유공자법 개정안에, 거기 개정안에 상정이 가능할까 하는 것이 궁금합니다.
아, 그러면요. 네. 가능합니다.
그에 대해서 어떻게 가능한지 좀 말씀해 주시죠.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 무슨 브라운 각서나 프레이저 보고서나 이런 그 총론적인 것만 얘기했거든요.
예. 네. 예, 예. 예. 예, 예.
법적 근거를 정부가, 제가 좀 강하게 표현하겠습니다.
음, 음. 네, 예.
정부가 착취한 이 돈의 근거를 내놓으면 되는 겁니다.
네, 예. 예, 체불 임금이죠. 뭐, 임금.
아, 그거잖아요.
예, 예.
아, 우리 돈을 땡겨 먹은 거, 이거를 이제 무상으로 했으니까 이제 내놔라.
예. 예, 예. 예, 예.
그 근거에 의해서, 문서에 의해서 제시하면 되었잖아요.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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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예. 받아낼 수 있습니까?
준비. 아, 파견할 수 있죠.
<laughs> 예, 법으로 그건 우리가 참전유공자법에 그 반드시 반영시킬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파견하죠. 예. 아, 그러면요. 예.
그리고도 뭐 지금 그 이외에도 말이죠. 우리가 뭐 병급 뭐 지급 규제 뭐 이런 걸 갖다 풀어야 되고, 또 유가족 또 미망인들에 대해 승계도 돼야 되고, 뭐 이렇게 고엽제 전우들 또 이렇게 너무 그 등급을 제한해 가지고 그걸 좀 해지도 좀 등급 완화도 좀 시켜야 되고, 우리 명예도 회복해야 되고 할 일이 너무 많은데 한꺼번에는 안 되지만은 당장 단계적으로 진행해서 나가는 어떤 그런 뭐 프로그램이나 스케줄이 다 작동되고 있는 거죠.
제한. 예. 예. 예, 예.
예.
되죠. 됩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그 뭐 회장님은 다 준비성이 있어서 그 가능하리라고 믿습니다만은, 그 중에 지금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일단 참 명예수당 현실화시키는 것이 제일 시급하고, 그죠?
참전명예수당을 현실화시키는 거예요. 이겁니다. 이게 지금 시급합니다.
그 다음에
이건 쉬운 일부터.
회장님 요즘 그 뭐 차기 회장에 출마하겠다는 사람들이 여러 명이 지금 있는 걸로 뭐 하마평에 의하면은 그 좀 자격이 제대로 갖춘 뭐 회장감들이 있는지 없는지 좀 상당히 우리 전우들이 궁금해 하거든요.
네. 네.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좀 옛날을 좀 회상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러면 2011년도에 이제 그 우리가 공법단체 되기 1년 전에 이제 회장이 이제 정상적으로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저는 그 당시에 첫 단추가 잘못 껴졌다.
아하.
왜 잘못 껴졌냐?
예, 예.
이 공인은 그 동서남북에 봐도 반듯해야 되거든요.
예. 네, 예.
보는 시각에 따라 요지경으로 보이면은 이건 공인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저 월남 참전 30여만을 대표하는 그 중앙회장 정도 되면은
음, 음. 예, 예.
이 시대는 지금 경제시대 아닙니까?
예, 예.
경제적으로 투명한 생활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예를 들어 부도가 난 사람이다.
예.
사업을 하다가 부도난 애들은 경제사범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이런 사람들이 회장이 됐기 때문에 오늘의 이런 현상이 벌어졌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니, 무슨 뭐 장군 출신을 뭐 누른 뭐 사병 출신이다 이래가지고 그때는 뭐 좀 대단했다는 얘기 들리던데.
근데 미처 저놈들이 그런 걸 얘기를 못한 거죠.
경제사범에 대해서는, 경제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했다.
예, 예. 그러면 그분이나 그 후에 사람도 실질적으로 사업하다 실패한 사람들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이대도 사업하다 실패하고.
아니, 사업하다가 성공을 해야지 실패한 사람이 마지막으로 이역을 하나의 직장 아닌 직장으로 생각하다 보니까는 우선 이 돈을 땡겨야 되잖아요.
이것마저도 실패시키는 거예요. 이것마저도 실패시키는 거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직 본의 아닌 악습의 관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하. 사업 실패한 거를 여기서 만회하려고 그러는구만.
만회할지 하여간 말이죠. 먹고 사는지 호구지책으로 사는지 몰라도 그렇다 보니까는 이게 관리 아닌 관리,
예.
자리를 차지하려면 몇 푼을 주고 무슨
네. 장사를 하는 거지.
예, 의례적으로 이렇게 조금 지금 무슨 뭐 축하금을 준다던가 뭐 후원금을 준다던가 이런 건 되지만은, 아니 우리 늙은이들이 몇백만 원, 몇천만 원씩 후원금 축하금 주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메가 매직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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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완전히 그냥, 예. 예.
그거는 그거하고 자리를 파는 거죠. 사고 파는 거죠.
그렇죠. 그건 뭐, 언제 봤다고, 뭐, 네.
그런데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리고, 아, 오늘 듣자 보면 또 어느 모처에서 또 그 작당을 한다는 정보가 저한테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누구를 해가지고 무슨 뭐 저 회장을 할 테니까 너 와서 뭐 어쩌가.
아, 아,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아, 회장 밀을 테니까 돈 내놔라.
모르죠, 하여간.
또 작당하시는구만 또.
아, 저는 여기 이렇게 가만히 제 사무실에 있어도 저는 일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직도 정신 못 차린 사람들이 많네. 예. 예, 예.
여기 지방에 안 다니고 그냥 일과가 국회 여야 의원들하고 만나서 대화하는 게 제 일과인데, 그래더라도 일단은 작년 3월 달에 전국을 저 혼자 다니면서 그 흉어물 없이 다 대화를 한 그분들이 저를 알고 안부 전화도 해주고, 오늘 저가 누가 왔다 갔다 누가 어떻다 이런 거를 다 얘기해줘요.
예. 예, 예. 예, 예. 네. 음. 네, 예. 그렇죠. 네. 아, 음. 누가 돈 준다는 것도 보고 하겠네요.
하죠.
<laughs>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만약 앞으로 자기 힘이 약해가지고 지렛대를 쓰기 위해서 돈을 주고 나를 도와달라 그런 사람이 있으면 돈 받아라 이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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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받고 적당한 시기에 그걸 흔들어 버려라.
예. 받아가 자수하면 되지.
한 방에 근데 끊어버려.
흔들하게 자수만 하면 되지.
예. 자수가 흔드는 거죠.
<laughs> 아, 아,
그렇게 해야지 두 번 다시 이런 이 혼란을 방지할 수 있다. 이미 제가 다 대의원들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네. 예. 아, 이건 마지막 기회인데, 우리 전우들한테는.
말이 안 되죠.
예, 그런 일이
아니 돈 가지고 이 자리를 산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돈 가지고 산 사람들이 또 돈 장난하게 돼 있지.
예? 예?
이거 본전 뽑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 본전 뽑아야죠.
<laughs> 본전만 뽑겠습니까? 이익 난가 모여야죠.
그러니까 여기는 월남 참전자에는 진짜 우리가 목숨을 담보로 이 저 국가에 그 저 충성한 기여한 이런 잔태를 가지고 와서 여기 와서 장사하고 자기 그 명예를 추구하고 이거 바꾸려고 그러는 사람들은 아예 끝나버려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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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럼요. 네. 예. 아, 명예 추구하면 다행인데, 이 복지단체인데, 복지단체 와가지고 장사하려면은 그 장사단체로 가야지.
아예. 예. 예. 아, 그 사업을 더 하는 게 낫지.
예? 사업을 해야지.
여기 와서 늙은이들, 우리 전우들한테 피 빨아먹으면서 그런 장사하려고 그러는 사람들은 아예 포기를 하는 게 낫다.
어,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 하여튼 뭐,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져 가지고 온 것이 그래도 마무리는 잘 돼야 되는데, 이 마무리를 제대로 할란지 걱정됩니다.
예.
사실은 전우들이. 그 마무리를 누가 어떻게 할 것이냐 상당히 걱정되는데, 우리 저 마무리하는 방법 좀 가르쳐 주시죠, 한번.
아, 그래서 이제 그러더라고. 제가 <laughs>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전국에 있는 대의원 되시는 분들이 저한테 전화 와서 솔직히 얘기해서 역대 선거 때마다 지부장이나 아니면 지회장들이 전화해가지고 너 누구를 해줘라 어쩌라 막 이랬지만은 그것도 서로 자주 만나고 그러니까 그걸 안 할 수도 없지만은 이제는 나한테 권한이 있기 때문에 철저히 검증을 해서 진짜 옳은 판단이 서면은 그때 가서 내 소신껏 하겠다.
예, 예. 예, 예. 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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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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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각자가 뭐, 예, 예.
누굴 찍어라 말아라 이렇게 안 된다 이 말이요. 아, 예를 들어서 저번에 얘기했는지 몰라도, 아, 예를 들어 오늘 선거다.
예. 음. 네.
<clears throat> 한 20년 전이나 30년 전엔 나가면서 말이죠.
예. 예.
아, 저도 그랬거든요.
예, 예.
집사람한테 여보 대통령 선거면 대통령 누구 찍어 그럼 예 알았어요.
예. 어. <laughs>
마누라들 그러잖아요. 근데 요새 선거할 때 그러면 싫어 당신이나 찍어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마누라들하고 자식들은 아들 딸들은 말할 필요가 없어.
예. 그렇죠.
아빠나 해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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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잖아요. 왜 내 주권을 왜 당신이 침해했냐, 아버지가 침해했냐 이 말이요.
그렇죠, 그렇죠. 너나 잘하세요. 예, 예.
<laughs> 그러듯이 아, 지금 같은 전우, 우린
음, 예, 예.
수직적 조직이 아니라 수평적 조직이에요.
수평적.
같은 전우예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같은 전우에서 누구를 이래라 말아라 합니까?
예. 아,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대의원 여러분들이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야 역사의 그 당당한 그 대의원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그리고 우리 전우들도 편합니다. 말년에.
예, 예.
저는 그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정말 그 이제 마지막 기회인데 정말 우리 그 대의원님들 한 표 소중합니다. 정말 소중한 표인데 전부 함부로 하시면은 우리 전우들 가슴에 참 대못을 박는 거니까 정말 그 이 선택에서 잘해 주시기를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면요. 그렇습니다.
우리 회장님께서 한 말씀만 마저 해 주시죠.
그래서 그 대의원님들이 안부 전화 오고, 제일 안부 전화가 <laughs> 뭐야? 박 회장님 건강 관리를 잘 하십시오.
네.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평소에 섭생활 잘 하니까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듯이 저도 건강 관리 잘 할 테니까는 대의원 여러분들도 건강 관리를 철저히 하셔서 전우분들도 마찬가지고 예, 그렇게 하시면은 앞으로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우리 전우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철저해야 되고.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전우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구독은 무료, 좋아요는 관심으로 사랑이 되며 카톡이나 SNS로 전파해서 공유합시다. 전우방송 박우영tv.